안녕하세요. 우리는 탄핵 광풍이 지나갔는데 미국은 이제 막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목은 트럼프 대 제임스 코미입니다. 제임스 코미 전 FBI 국장이죠. 그래서 신문을 보다가 제가 이런 표현 한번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고 싶은 게 있어서 오늘은 이 문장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많은 정치 전문가들은 제임스 코미 전 FBI 국장이 청문회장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을 위한 결정적인 증거를 제시하지 못했다라고 했다. 여기서 바로 결정적인 증거를 영어로 뭐라 그럴지 오늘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어 문장을 같이 한번 보실까요? Many political experts say that former FBI Director James Comey failed to present a 결정적인 증거 들어가면 되겠고요. 뭐를 위한 결정적인 증거죠? For President Trump's impeachment죠. 탄핵. 언제죠? During the hearing. 청문회가 hearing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들어갈 바로 결정적인 증거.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그림으로 하나 힌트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뭐죠? 총인데 바로 총구의 끝을 보면 연기가 나오고 있죠. 이게 뭐를 의미하는 거예요? 방금 이 총이 발사가 됐다라는 걸 의미하죠. 그래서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돼요. 여러 사람이 있는 상황에서 빵 소리가 나면서 누군가 한 명이 총에 맞았어요. 그러면 과연 나머지 사람 중에서 누가 그 사람을 쐈을까라고 사람들이 궁금해할 때 모두가 다 총을 들고 있다라고 가정할 때 바로 결정적인 증거는 총구에서 연기가 나오는 총이 방금 발사가 된 총이겠죠. 그래서 결정적인 증거를 영어로 smoking gun이라고 합니다. 연기가 나오는 총이죠. smoking gun. 그래서 이거를 결정적인 증거라고 하게 되겠습니다. 이거를 문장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Many political experts say that former FBI Director James Comey failed to present a smoking gun for President Trump's impeachment during the hearing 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